안녕?
안녕하세요.
안녕?
안녕하세요.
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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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예.
아이고, 아이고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의자예요, 의자, 의자.
아, 의자를 누가 이딴 디자인으로. 자, 여러분, 미래엔 컨텐츠입니다.
아, 진짜 노잼.
아, 진짜. 자, 미래엔 컨텐츠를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래엔 컨텐츠에는 어떤 컨텐츠나 한 주제를
하하.
한
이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서 직접 설명합니다. 발사기에서 주제를 뽑은 뒤 그 주제에 알맞게 미래에 어떤 게 마크에 나올지 건축.
자, 한번 오늘은 초이가 뽑아주시죠.
아, 진짜 노.
아, 뭐야? 뭐 났어요?
주민.
네?
주민.
주민! 네, 주민 마을에 나올 만한 것을 건축해 주시면 됩니다. 나는 뭐가 나올까?
아, 잠깐만, 이거 블록 World Edit으로 하면 되구나. 근데 귀찮다.
뭐 이거 시간이 딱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좀 천천히 해야겠다.
아, 근데 너무 너무 천천히 하시면은
조금 예쁘게. 안 돼.
한 10초당 한 블럭씩.
아,
그거는, 아, 진짜, 초이 차이.
초차이.
어쩔?
뚜껑 닫기 안 한 사람도 있나? 한번 보러 가야겠다.
아, 왜 봐? 닫아버려, 그냥.
왜 봐.
아, 뚜껑 닫기 안 한 사람들은 봐도 되는 거잖아.
불차이.
아, 진짜.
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뭐가, 뭐. <laughs>
이거 무조건 편집으로 잘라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겁나게 길어갖고.
당연히 자르죠. 만드는 것은 거의 다 잘라질 거예요. 웃긴 거 나오면은 거기는 안 잘리는데. 자, 이해님 거부터 먼저 볼게요. 이게 뭔가 초록초록 정글 biome 같은 느낌인데.
아, 진짜.
TP 하세요, TP.
아니, 이런.
다 같이 봐야 돼서.
뚜껑 여세요.
자, 뚜껑.
아, 오픈.
하나, 둘, 셋. 얍.
오픈.
우왕, 잘 지었다.
오. 저는 대장장이인데요.
아, 어쩌라고 오픈해.
대장장이 여기에서 이제 필요한 물건들을 많이 좀 주잖아요.
아, 집이 너무 크잖아요.
대장장이에서. 아, 그니까 자, 다음 작게입니다.
아, 진짜 집이 작게 오픈.
우왕, 대박 잘했다.
열어보시오.
우왕, 잘했다.
오, 잘했네. 예, 설명해 주시겠어요?
나무 우레집.
좀 아주 큰 곳이
어, 이거 왜 안 봐? 아,
좀 많이 넓은, 좀 많이 넓은.
나올 것 같은데. 자, 한번 까볼게요.
3, 2, 1.
와, <laughs> 이거 뭐예요? 병원인데요, 저기요?
네.
이거 뭐야?
아, 병원이구나.
아.
여기 붕대 없어요? 붕대?
아니,
붕대 없어요?
텅텅 비었네.
마크에서는 병원 말고 성직자 집 있잖아요.
성직자.
아, 진짜.
안녕!
아, 왜 저래? 어?
근데 이미 부서졌는데요?